네, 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이재영 과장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, 실입주금이 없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현장입니다. 실입주금 없이 전액 대출이 가능한 현장이라서 나와봤고요. 네, 서울과 가까운 고강동에 위치해 있고요. 가격대도 2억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. 그래서 뭐 가격이나 위치나 모두 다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재래시장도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장보시기에도 좋고요. 그리고 초등학교도 도보 10분 거리 안으로 두 곳이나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현장 그 현관부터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네, 현관부터 같이 보실 텐데요. 지금 오른편에 키 큰 장으로 넉넉하게 3칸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은 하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괄 수동 스위치도 당연히 위치해 있고, 그리고 이곳에 숨겨진 공간이 있는데 물품 보관하실 때 뭐 이쪽에다가 뭐 차키 같은 것들 보관하시거나 뭐 향수 같은 것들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같이 보시겠습니다. 거실 폭은 4.2m 나오는 굉장히 넓은 거실 폭을 가지고 있고요. 아트월부터 보시면 우드톤 느낌 나게끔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 쪽은 메인 등 없이 이렇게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반대편 아트월도 보시면 벽지로 깔끔하게 잘 마무리 해놨습니다. 그리고 바닥 쪽 보시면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이어서 바로 주방, 뒤쪽에 있는 주방부터 보시겠습니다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싱크볼, 대형 싱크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상부장이 특히나 두 칸씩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쿡탑은 3구짜리 가스레인지로 들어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전자레인지랑 밥솥자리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제 뒤쪽으로 보이는 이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2대까지 들어가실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메인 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은 샤워기 잘 들어가 있고 거울 수납장이랑 젠다이 선반, 그리고 세면대랑 좌변기 모습이 보이는데요. 반대편에 보시면 주족 선반으로 이렇게 물품 보관하실 수 있게끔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안방 같이 보시겠습니다. 네, 안방으로 와봤는데요. 안방 폭은 3.5m, 3.3m 나오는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가구 배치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폭을 가지고 있고요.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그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이번에는 욕실, 부부 욕실 한번 보실게요. 네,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도 마찬가지로 저 안쪽에 매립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샤워기, 젠다이 선반, 그 수납 공간이랑 그리고 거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세면대랑 좌변기 모습도 보이네요. 네, 이번에는 두 번째 방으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은 지금 DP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꾸미시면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바로 건너편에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건너편에 있는 세 번째 방에 와봤는데요. 이곳은 지금 방베란다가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환기창도 마찬가지로 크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방베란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 방을 드레스룸이나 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베란다 한번 보실게요. 네, 지금 방베란다에 나와봤는데 방베란다가 굉장히 큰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는데 이쪽에 지금 가려져 있지만 수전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환기창도 마찬가지로 크게 나와 있고요. 네, 지금 그 두 번째 방이랑 세 번째 방 사이에 히든 도어 느낌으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. 아예 이쪽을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빨래 하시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같이 보셨는데요. 이 집에 대한 포인트는 실입주금 없이도 입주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위치도 고강동이기 때문에 서울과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초등학교도 가까운 곳에 두 곳이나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집이었습니다. 오늘의 현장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